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아주 쫙쫙 올라가진 않아요. 그런데 간으로 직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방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과일은 상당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먹는 게 우리가 다른 탄수화물하고 대사 과정이 좀 달라요. 어, 그래서 좋기도 하겠지만 나쁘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있는 환자한테는요, 과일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기간 과일을 드셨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요, 결국은 나중에는 당뇨 전 단계, 당뇨 이런 쪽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상당히 이슈도 많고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들 과일을 왜 드십니까? 다른 음식들도 많은데 과일을 왜 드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맛있어서 먹죠. 보관이 편해서 먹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과일을 맛있어서 먹는데 그 맛있는 거를 못 먹게 하면은 기분이 나쁘시겠죠. 그래서 과일에 대한 얘기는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연구 중에서 제일 힘든 연구가 사람이 먹는 거에 대한 연구예요. 왜냐하면 변수가 너무 많거든요. 과일을 뭐 한 달 동안 먹게 만든 사람과 과일을 안 먹게 만든 사람을 비교를 해놨는데 그 사이에 이 사람이 뭘 먹는지, 어떤 운동을 하는지, 잠을 어떻게 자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먹는 거에 대한 연구는 상당히 제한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학설도 많고 여러 가지 잘못된 정보도 상당히 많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정상인이 과일 먹는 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마음껏 드세요. 정상인이 과일 먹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비만인 사람, 대사증후군이 온 사람, 이런 분들에게는요, 일부 과일은 독이 될 수 있어요. 과일은요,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렙틴도 자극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일을 여러분들 아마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포만감 있게 밥을 먹고 마지막에 과일을 또 내놔도 과일 어느 정도 먹습니다. 왜냐하면 과일이 식욕 중추를 그렇게 크게 건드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과일은 탄수화물입니다. 과일이 탄수화물이라고요? 과일은 야채나 섬유질 이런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과일은 탄수화물이에요. 과일은 수분과 일부 섬유질만 빼고는 백 퍼센트 탄수화물입니다. 과당이라고 하는 탄수화물인데 이 과당이 우리 몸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일반 정제된 설탕 같은 탄수화물과 어, 과당과는요, 우리 몸의 해악으로 따지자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과당이 높은 과일들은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요, 당도가 높은 과일들을 비만 환자나 아, 그리고 대사증후군이 있는 환자들한테는 먹지 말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 비만 클리닉에서도 많은 분들을 보는데 아, 막 이제 식사 습관을 조사하다가 어, 별로 나쁜 게 없어요. 근데 마지막에 물어보니까 정말 많은 양의 과일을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어, 내과적으로 어, 지방간이 생기신 분들이 있는데 술도 안 먹고요. 어, 그렇게 비만도 아닌데 지방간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추적을 해서 먹는 걸 따져보니까 정말 과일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과일이 지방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 또 많이 놀라시죠. 정말 비만 환자나 대사증후군 환자들이 많은 과일을, 당도 높은 많은 과일을 먹었을 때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내장 지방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과일은 탄수화물이라고 말씀드렸죠. 잉여 탄수화물이 남으면 결국은 내장 지방이 증가합니다. 또 많은 연구에서 중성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중에 특히 어머님들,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보는데, 나는 고기도 안 먹고 기름기도 안 먹는데 왜 엘디엘 콜레스테롤하고 중성지방이 높아요? 이런 분들 계시는데, 거기서 이제, 이제 식습관 이렇게 쭉 조사를 해보면 과일을 또 엄청나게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과일 줄이시면 약을 안 먹어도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떨어지는 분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과일은 인슐린이 작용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아주 쫙쫙 올라가진 않아요. 그런데 과일을 먹으면요, 아, 간으로 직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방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과일은 상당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먹는 게 우리가 다른 탄수화물하고 대사 과정이 좀 달라요. 어, 그래서, 어, 좋기도 하겠지만 나쁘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있는 환자한테는요, 과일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슐린을 건드리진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기간 과일을 드셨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요, 결국은 나중에는 당뇨 전 단계, 당뇨 이런 쪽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요즘 과일들의 또 하나의 문제는요, 당도가 자꾸 높아집니다. 아, 그리고 거기다 자꾸 뭔가 첨가해요. 스테비아를 넣은 과일도 있죠. 막 이렇게 당도가 자꾸 자꾸 높아지고 뭐 브릭스라 그러죠. 그렇게 높아지는 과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많이 먹게 되고 상업적으로는 더 많이 달아야 또 많이 먹겠죠. 그런데 이런 당도가 높은 과일들을 계속 드시다 보면 건강은 나빠지고 비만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도 이런 과일들은 그래도 나으니까 이런 과일들은 적절히 드세요라고 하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토마토고요. 두 번째는 자몽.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베리류예요. 베리류는 뭐 블루베리, 크랜베리 이런 것들이 있죠. 베리류. 그 다음에 석류나 레몬 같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단맛보다는 약간 신맛이나 씁쓸한 맛을 가진 과일들이 좋아요. 그리고 과육이 단단한 과일들이 좋습니다. 입으로 깨물었을 때 흐물흐물한 것보다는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일에 대한 내용을 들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건 무엇이냐면요, 정상인이라면요, 과일 드세요. 괜찮습니다. 과일 먹는다고 몸이 그렇게 나빠지진 않아요. 과일이 독도 아니고요. 먹어도 돼요. 맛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또 내가 고도 비만이다, 그리고 내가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대사질환을 갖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과일 주의하셔야 돼요. 과일 중에서도 정말 당도가 높은 단맛 나는 과일 피하시고요. 당도가 낮고 약간 신맛 나고 씁쓸함하고 단단한 이런 과일들을 위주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